초교 삼거리에서 유턴입니다.
뭐 한 거 하나도 없고 받은 거 없지만 혁신위가 제일 먼저 했던 바로 이 불체포 특권에 대한 포기.
예.
이걸 과연 그러면 이재명 대표 본인도 국회 이 단상에서 그렇게 했습니다. 자, 했는데 그렇다면 본인의 그런 의지와 본인이 만들었던 혁신위 의지가 있다 그러면 저는 지금 단계에서 의원들에게 넘어오더라도 이 절대 저 이 저 이 부결시키면 안 된다. 가결시켜달라. 호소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요? 근데 그런 이야기 한 번도 하질 않아요. 그런 걸로 비춰보면 이렇게 내가 단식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의원들이 나를 가결시킬 수 있을까? 라는 데 대한 아마 그런 느낌도 듭니다. 친명들은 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본인이 했던 이 혁신위원회 그 자체가 결국은 이거는 다 수포로 돌아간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앞으로 이재명 대표 단식투쟁 이후의 모습을 이렇게까지 전망을 했습니다.
십이 일에는 폐가 뜬 걸 보니 이제 단식인 듯 단식 아닌 웰빙 단식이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서대전 초교 삼거리에서 유턴입니다.
동정표도 얼추 모은 것 같습니다. 다음 패는 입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패는 휠체어 출석입니다. 그렇게 막판 시간 끌기와 체포 동의안 부결을 향한 동정표 쥐어짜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제 검찰의 선택만이 남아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검찰 농단을 더 이상 방치하는 것은 검찰 스스로 법치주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예, 이민찬 부대변인의 추가 설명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은데, 웰빙 단식, 뭐 신데렐라 단식 국민의힘에서 꽤 비판했는데 다음은 입원이고 그 다음은 휠체어 출석일 것이다. 토요일에 나가니까 뭐 이 부분까지 아예 이렇게 이재명 대표 할 거라고 예단을 했네요.
국민의힘에서 보기에는 삼십일 일 단식을 시작한 그 시점부터 정기국회는 뒤로 하고 당연히 검찰을 출석할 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는 예측은 계속해서 나왔던 겁니다. 이거는 뭐 단식 황교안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단식 팔 일차에 앰뷸런스 타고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그런데 단식 십 일차에 검찰 출석을 한다. 그렇게 되면 휠체어를 타고 가서 검찰 조사를 받다가 거기서 쓰러질 수도 있는 겁니다. 당연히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검찰도 이재명 대표의 만약의 상황에 대해서 철저히 대비를 해서 조사를 진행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예.
저는 이재명 대표가 하나는 얻고 하나는 잃었다고 봐요. 하나 얻은 것은 일단 취재를 좀 더 해보면 이 민주당 내의 기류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일단 지금 상황에서 체포동의안이 넘어와도 부결을 얘기하는, 공개적으로 부결을 얘기하는 의원분들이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체포동의안이 부결될 가능성을 많은 언론, 민주당 출입하는 언론이 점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런데 반면 많은 걸 잃었다고 제가 느끼는 게 이 단식 현장을 보면 매우 좀 기괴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출퇴근을 단식하고 낮에는 딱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단식을 하게 되면 좀 외로워 보이고 좀 처량해 보이고 뭔가 되게 고독해 보여야지 국민들에게 공감을 얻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재명 대표 주위에 많은 의원들이 둘러앉아 있고 또 이재명 대표를 보러 오는 사람들은 큰절을 하거나 뭐 무릎을 꿇고 대화를 한다거나 이런 모습이 과연 국민들에게는 진정성을 갖고 전달을 했을까? 저는 의문이 들고요.
예.
저는 민주당이 민심으로 다가가야 하는데 당심에만 호소하고 있는 이 상황이 매우 안타깝다 말씀드립니다.
그 오늘 국민의힘에서는요, 그 이재명 대표 단식의 진정성조차도 좀 인정하지 않고 뭐 웰빙 단식, 그 신데렐라 단식에 대한 비판 목소리 큽니다. 뭐 그런 부분들도 다 이재명 대표가 원인 제공한 거다. 내일 근처에서.